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2월 24일 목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의 관심인 우리의 회복. 예레미야 49장. 어제는 오늘 있을 방송이 네 번의 강의를 한꺼번에 하는지라 의상을 좀 바꾸어 입어야 해서리. 또한 오늘 찍는 동영상이 두란노 바이블 칼리지의 수업으로 나가는 때가 5월이라고 해서리 그런 방송할 때 겨울옷을 입으면 안 되니 옷을 사러 동네 근처 옷 가게에 갔다. 옷을 사고 나오려고 하다가 옷 가게 일하시는 분에게 교회를 다니냐고 물었더니 이전에 감리교회를 다녔는데 이제는 안 다닌다고 한다. 내가 케냐의 선교사라고 했더니 자기는 아프리카 사람들 너무 좋아한다기에 몇 마디 더 나누다가 내가 사람의 만남에 우연이 없는데 그대 위해 기도해 주겠다고 했더니 얼른 눈을 감는다. 나는 이럴 때 막바로 대언 기도해 준다. 내가 그 사람을 아예 모르니 어떤 기도를 해줘야 할지 모르니까 말이다. 나는 보통 방언으로 짧게 먼저 기도하고 이어서 통변처럼 기도를 하는 편인데 그분에게 주님이 사랑하는 나의 딸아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셨는데 기도 마치고 눈을 뜨니 이분이 많이 우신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그 한마디에 그냥 눈물이 났다고 한다. 믿음의 권고 조금 더 해드리고 그 가게에서 나왔다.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가 여호와이시라고 그 영혼을 주님의 사랑으로 인도되게 하시고자 나로 하여금 그 옷가게를 가게 해주신 주님 감사 감사. 특히 마음에 드는 옷은 못 골랐지만 주님이 기다리시는 한 영혼의 길잡이가 된 것 같아서 감사 감사. 오늘 방송용 의상은 그냥 집에 있던 옷으로 흐흐흐. 예레미야 49장 39절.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Yet I will restore the fortunes of Elam in days to come, declares the Lord. 돌아가게 하리라. 이 말씀이 영어로는 I will restore 로 나와 있다. 즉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는 말씀이다. 하나님은 엘람을 벌하셨는데 벌하시고 난 다음 회복시키겠다는 말씀을 주시는 것이다. 엘람뿐 아니다. 하나님은 암몬도 벌하셨다. 그런데 6절에 보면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Yet afterward I will restore the fortunes of the Ammonite, declares the Lord. 이 구절 역시 영어로는 I will restore, 즉 내가 회복시키리라 로 번역된다 하겠다. 이런 구절을 대하게 되면 과연 우리 하나님의 인내의 끝은 어디일까 그런 생각을 저절로 하게 된다. 그리고 하나님을 안 믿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를 짚어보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인생에도 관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생각을 갖게 된다. 회복, 회복.
회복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기쁘신 뜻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사람의 회복을 원하는가? 원한다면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 것일까? 내 이웃 가운데 회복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 대한 관심이 나에게 있는가? 나 하나 신앙생활 잘하기도 버거운데 언제 내 이웃을 돌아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것도 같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회복을 원하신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을 닮아 우리 형제자매의 회복에 힘을 쓸 수 있어야 할 것이다. 어제 온 문자에 회복의 간증이 있어 오늘 내 묵상에 올려본다. 내가 하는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믿음의 진보와 회복이 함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린다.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선교사님 묵상 영상을 매일 챙겨보는데 어제처럼 미처 못 챙겨본 날은 새벽 아이들 도시락 싸며 듣곤 합니다. 오늘 새벽 어제 화요일에 올리신 묵상 말미에 나는 너를 안단다 라는 말씀에 눈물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도시락 준비 전 일어나자마자 큐티를 하는데 오늘 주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이 바로 내가 너를 안다였거든요. 요 며칠 동안 제게 주신 마음, 음성, 그중 오늘은 정확히 저 말씀 그대로였거든요. 그러시면서 내가 내 마음, 상황, 형편, 필요를 다 알고 있어. 내가 옆에 있지 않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였습니다. 그 동일한 말씀을 선교사님의 하루 전 묵상 영상을 통해 들으니 놀람과 동시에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글로 감동과 감사가 다 표현이 안 되고 적당한 말도 떠오르지 않지만 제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 덕분에 막연했던 묵상 큐티를 시작하게 된 것도 너무 감사해서요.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네 번의 강의를 하게 됩니다. 이 강의를 듣게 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분별하는지, 하나님의 시간에 대하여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함께 임하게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나는 이렇게 돈을 노예 삼았다 책의 편집장님과도 만나게 되니 제가 이 책의 수정과 보완되어야 할 부분들을 잘 의논하고 책 집필에 진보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는 강의도 녹취와 함께 책으로 발간될 계획인데 강의에서 다 다루지 못한 여러 부분들이 보완되어야 할 것이니 그 의논에도 성령님 간섭하여 주옵소서. 아무쪼록 제가 설교를 하든 강의를 하든 상담 사역을 하든 만남 사역을 하든 모든 사역들이 주님 사랑하시는 주님의 백성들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오게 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은 묵상이 조금 짧습니다. 제가 오늘 그렇게 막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엄청 오늘 피곤하네요. 아마 제가 어저께인가 강의 준비하면서 새벽 4시까지인가 잠을 안 잤더니 이제는 나이는 못 속이네요. 옛날 같으면 뭐 새벽 4시까지 뭐 해도 밤을 꼬박 새워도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요즘은 조금 뭐 많이는 아니고 조금 체력이 딸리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런 날이 있는가 하면 저런 날이 있고 그냥 막 에너지가 막 펄펄펄 넘치는 것 같은 날이 있는가 하면 정말 내 이러다가 죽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플 때도 있고, 그죠? 우리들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래도 감사하고, 제가 자주, 자주 하는 그 멘트 있죠? 그러니까 감사하고, 그러면서 감사하고, 그럴수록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것까지 감사하고, 우리들의 삶에 감사가 커다란 능력이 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 회복이 필요하십니까? 재충전이 필요하십니까? 새 기쁨이 필요하십니까? 어디로 가야 되죠? 하나님께로 나가셔야 되죠. 오늘 제 묵상에 어떤 분이 제가 묵상 녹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짧게 대언해 줬던 것 같은데 그 말씀 때문에 정말 회복이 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다음에 확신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많이 울었다는 말씀에 제가 오늘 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제가 보통 그 미니 그 녹음이 12분 가량에 마치더라고요. 12분, 길으면 13분, 그죠? 오늘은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묵상보다 미니 설교 내지는 또 이런 날은 또 하나님의 감동 주시면 또 제가 대언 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위한 대언 기도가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야말로 안성맞춤 되듯이 그들에게 필요한 그러한 말씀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보니까. 그래서 주님께 맡기고 이 시간에도 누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꼭 들어야 되고 확인해야 되는지, 그리고 마음속에 위로가 되고 또한 어떤 거에 대한 확신이 되고 또한 기쁨이 되고 또한 도전이 되는지 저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 알고 계시니까 이 시간에 그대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오늘 묵상을 듣는 모든 분들, 오늘이 아니라 또 다음 날에 듣게 된다 하더라도 그 누가 오늘 이 묵상을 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그들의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로 시오로 또 롤라라마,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들, 내 말을 잘 들을지니라. 내 말을 잘 들을지니라. 그리고 내가 하는 그 모든 말을 너는 이미 알고 있음이라. 자꾸 주저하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자신 없다고 말하지 말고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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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 그것으로 핑계 삼지 말고 내가 너에게 해준 그 말을 순종할지니라. 그것이 내가 기뻐하는 나의 뜻인 것이라. 너가 내 말을 순종하게 되면 너의 능력과 너가 생각하는 염려 그런 거 아무런 그런 거 필요 없이 염려 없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는 것을 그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이니라. 그렇게 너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라. 그렇게 너는 그 믿음이 견고하여지는 것이라. 그래하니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행하는 순종을 사모하고 용기를 가지고 순종하여 볼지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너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지 너에게 산 증거들이 될 것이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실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더욱더 투쟁적인 그런 마음도 필요하고요. 또한 도전적인 마음, 또한 부지런한 마음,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 다 이런 거 필요하니까 지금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 각자에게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주께서 아시오니 위로가 필요하면 위로로, 권면이 필요하면 권면으로, 도전이면 도전으로, 또한 마음속에 악한 죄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와야 된다면 회개의 메시지로 저희들을 다스려 주옵소서. 저희들을 다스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